긴급 매물부터 지리산 청정 매물까지 매일 다양한 매물이 업데이트되는 비밀 매물입니다. 비밀매물TV 구독 부탁드립니다.
저희 비밀매물TV 채널은 모두 계약 가능한 매물만 광고하며 경매 물건은 취급하지 않습니다. 영상 마지막에 모든 매물을 보시는 방법이 있습니다. 안녕하세요. 비밀매물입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매물은 자연에서 살고 싶은 분들에게 추천드리는 전원주택 매매입니다. 해당 매물의 위치는 전라남도 신안군 압해읍에 있습니다. 차로 22분 거리에 목포 IC가 있고 15분 거리에 신안군 소재지가 있습니다. 8분 거리에 있는 압해읍 소재지가 주생활권이라 할 수 있습니다. 압해읍 소재지에는 초중고등학교 및 농협, 보건지소, 우체국, 농협 하나로마트가 있어 기본적인 생활함에 불편함은 없습니다. 신안군은 천사개의 섬으로 이루어져 있으며 그중 압해읍은 송공산 기슭에 자리한 분재공원과 저녁노을 미술관에서 50만 평 바다 정원을 감상할 수 있는 고대 동아시아 바닷길의 길목에서 천사대교의 개통으로 신안군의 육상교통 대동맥이 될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19분 거리에는 천사섬 분재정원이 있는데요. 다도해의 아름다운 5천만 평의 바다 정원이 한눈에 내려다 보이는 송공산 남쪽 기슭의 10헥타르의 부지에 분재원, 쇼나조각, 야생화원, 미니수목원, 생태연못, 잔디광장, 화목원, 유리온실, 삼림욕장, 미술관 등을 조성하여 바쁜 현대인들이 잠시 일상에서 벗어나 자연 속에서 분재와 미술작품을 보며 마음의 여유와 평안을 찾을 수 있도록 조성한 자연 친화적 분재 정원입니다. 특히 해당 매물이 있는 신안군은 여러 섬으로 갈 수 있는 여객선들이 있다 보니 관광과 낚시를 하며 여유로운 삶을 즐기실 수 있는 곳입니다. 해당 마을은 바다가 300m 거리에 있는 작은 마을에 있습니다. 2020년도에 준공된 주택이며 채광과 프라이빗한 생활을 위하여 도로보다 약 1m 넘게 성토하여 지은 주택입니다. 현재 마당은 인공잔디가 깔려져 있고 주택 옆으로 약간의 텃밭이 있는데요. 인공잔디를 걷어내고 마당을 잔디와 조경수, 유실수 등으로 꾸미신다면 더욱 좋을 것 같습니다. 주택은 최초 작게 지어서 이용하시다가 창고 등의 추가 공간이 필요하시어 주택 뒤편을 창고 겸 다용도실로 이용할 수 있게 공간을 마련하셨고 마당 반대편에 컨테이너 한 동이 있기에 생활 공간은 조금 협소하지만 전체적인 공간의 부족함은 없습니다. 압해도는 목포와 근거리로 생활권이 뛰어나면서 바다여가 생활이 자유로운 곳이라 지가가 높은 편인데요. 1억 중반대로 바닷가 마을에 전원주택을 구하시는 분들이시라면 눈여겨보셔도 좋을 것입니다.
아스콘 포장 도로를 접하고 있고 차량 진입이 편리하며 입구에 주차 공간이 있습니다. 인조잔디가 펼쳐진 넓은 마당이 있으며 집 우측으로는 수도시설과 비닐하우스가 있어 농작물을 재배할 수가 있습니다. 또한 외부에 화장실과 다용도실 겸 보일러실이 있어 물건 보관하기에 좋고 마당 한쪽에 테이블을 두고 사용하신다면 따스한 자외선을 맞으며 차 한잔의 여유를 만끽하실 수 있습니다. 해당 면적은 164평이며 건물은 20평입니다. 방향은 거실창 기준으로 남향이며 수도는 상수도, 난방은 기름난방을 이용하고 있습니다. 지상 1층의 건물에 2개의 방과 하나의 욕실, 주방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매도인께서 의뢰하신 매매 금액은 아래와 같습니다. 해당 매물의 답사는 매물번호를 불러주시면 원활히 진행할 수 있으며 이상으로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립니다. 구독을 하시면 최신 매물을 빠르게 보실 수 있사오니 부탁드리며 끝으로 모든 영상을 보는 방법을 소개하오니 많은 이용 부탁드립니다.
다양한 검색에서 동영상 아래에 있는 비밀매물TV 글자를 누르시면 저희 채널로 들어오시게 됩니다. 저희 채널에서 동영상이라는 글자를 누르시면 모든 매물을 보실 수 있습니다. 썸네일의 지역이 표시되어 있기에 원하시는 지역의 매물을 선택적으로 보실 수 있습니다.